안녕하십니까. 저보고 간증을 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간증은 할 건 많지만은 그냥 짧게 얘기하겠고, 또 제가 생각하는 것이나 또 겪어왔던 거 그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음, 안식일교회에 어, 이렇게 안착한 지는 지금 이 년 팔 개월이 됐는데, 그 전에 제가 십 년 전부터 그 전에 이제 종교를 세 번을 바꿨는데, 맨 처음에는 제가 결혼을 해서 어, 시어머니께서 불교 신자였기 때문에 꼭 절에를 같이 가야 된다 그래서 절에 간 것이 그것이 이, 그 제가 초보 말하자면 불교 신자였어요. 그랬는데 초보가 아니었고 나중에는 그 암자는 다 찾아다니고 또, 또 불공이라는 불공이 좋은 데서 불공 드린다는 것은 다 찾아다니고 그래가지고 열심히 불교 생활도 했었어요. 근데 또 우리 어머니께서 편찮으셔가지고 병원에 누워있을 때 수녀님들이 오셔서 기도를 옆에 사람 기도를 해주니까 나도 해주세요, 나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천주교 시, 저기 다니시는 분들이 기도해가지고 또 천주교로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는 우리 어머니가 또 내가 육남매의 장남 며느리라 할 수 없이 어머니 말씀하는 대로 다 따라해야 되기 때문에 전형, 우리 한국의 전형적인 시어머니라 꼭 따라해야 되기 때문에 그, 또 천주교를 가게 됐어요. 천주교에 가게 된 것은 너무 그때는 아 내가 불교에서 천주교 오기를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이렇게 우리 안식일교회를 안착하게 되니까 내가 왜 거길 다녔나 싶을 정도로 아, 너무나 허무했고 그랬어요. 근데 천주교에서는 한 가지 좋은 것은 봉사정신이 투철해요. 봉사정신이 투철해가지고 어디를, 어디를 가든지 무엇이든지 손을 걷어붙이고 봉사를 해야 되고 그런 것이 머리가 딱 박혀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그래야 되고. 근데 노인들이, 우리도 노인이 많지만 천주교에는 더 많아요, 노인들이. 그래가지고 노인들한테도 봉사를 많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냈는데, 나는 천주교회를 그 데레사라는 본명을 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저기 다니고 그랬는데, 제가 거기서 무엇을 배운 것이라고는 머릿속에 든 거 하나도 없어요. 그저 그, 그 교회에서 나눠주는 그 기도문, 그 기도문만 달달달 외우는 것뿐이 없어요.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저기 성모상 놔두고 촛불 켜놓고 거기서 이 기도하고 또 그렇게 지내고 그랬는데, 우리 둘째 아들이, 큰아들도 둘째 아들도 다 안식일교회 신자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것을 보고 나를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근데 그때는 천주교에서는 다 그래요. 성모상 같은 거 큰 거 놔두고 밑에다 탁자 놔두고 불 촛불 켜놓고 묵주기도하고 그런 게 제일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또 해야 할 일도 많고 그래서 거기서 그렇게 많은 세월을 보내다가 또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 그것은 남편도 아프고 자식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그 뒷바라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 그만뒀는데, 내가 여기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기를 인도해 주시려고 그러려고 그만두게 됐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처음엔 이 교회에 와서 불편해서 교회 나오는 걸, 아, 내가 천주교에 다녔는데 <laughs> 여기 나오면 또, 또 다른 교회, 다른 교회 또 새로운 것을 또 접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많이 망설였어요. 그래서 꺼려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얻은 것이 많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의 따뜻한 배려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제 저에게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마음을 다듬을 수 있고 든든한 하나님과 성경 말씀을 말씀으로 마음의 양식 그걸 쌓게 되고, 두서없는 말이지만 기도를 두서없는 말이지만 기도를 해도 이건 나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하고 두서없는 얘기를 막 하고 그래요. 기도할 줄을 모르니까 그러거든요. 이제 저, 이제 금년에 이제 종합검진표가 나왔는데 제가 잔병치레를 하면서 늙어가요. 왜 그렇게 잔병치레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이가 먹으니까 그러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검사는 해봐야겠지요. 예전에는 뭔지 모르게 죽음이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아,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면 내 식구들은 어떻게 될까? 그 많은 식구들이 나를 따르고 있는데 내 식구들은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집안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저 세상으로 가는, 가는 걸 보고 아, 나도 그 뒤를 따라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이제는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내 가족들의 죽음을 봐오고부터는 내가 그를 뒤따라가겠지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 죄의 마지막이 사망이라고 여기서 배웠어요. 좀 죄의 마지막이 사망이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이 날마다 지은 죄로 사는 인간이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살겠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이 언젠가는 오겠죠. 두렵지 않는 이유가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우리 재림교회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있기 때문에 그날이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재림의 날에 환한 불빛이 저에게 비춰주실 걸로 생각하고 사랑하는 내 가족들을 만날 수 있다, 있다는 그 생각에 그 빛이 우리에게 비칠 때 기쁨을 나눌 수 있겠지 하는 이유입니다. 그때는 예수님 꼭 잡고 놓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난 신앙생활을 반석에 집을 짓지 않고 모래에다 집을 짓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이 항상 머리에서 떠나지가 않습니다. 참 신앙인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세월과 공부와 인내가 필요한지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음과 행동이 몸에 배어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교회는 건물의 기초가 예수님이며 교인들은 그 이후에 세워진 건물이라고. 기초와 건물이 정확히 연결될 때 교회의 건물이 튼튼하게 세워, 세워진 것처럼 예수님을 중심으로 형성된 교우들이 될 때 교회는 언제나 튼튼하답니다. 제 신앙이 예수님의 사랑에 기초되어 있는지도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저를 그분의 사랑에 단단히 연결되게끔 고리, 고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몸이 아파서는 어쩔 수 없지만 일이 있어서 약속이 있어서 또 손님이 와서 이런저런 핑계 아닌 핑계를 대면서 안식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간 한 주간의 마음을 주님께 회개하고 기도하고 어떤 말씀이라도 배워가는 안식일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저는 교회가 내 인생의 마지막 터전입니다. 집사의 직분이 봉사 직분이라고, 어, 봉사 직분 하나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더군요. 그다음에 성령이 충만한 성도에게 주는 교직이라 생각합니다. 모자란 저를 집사 직분까지 주셨으니 여러분이 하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너무 늦은 나이지만 삶의 시작이 지금부터라고 생각하고 서로서로 신뢰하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면서 신앙생활을 해보렵니다. 아직도 먼 길이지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주님을 만나는 날까지 이 길을 택하렵니다. 감사합니다.